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Nuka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볼 게임은 하코니와 예, 익스플로러 Plus라는 게임인데 이게 스팀에 나와 있어요. 어, 일단은 들어가기 전에 잠깐 설명드리자면 이게 좀 무훗한 게임입니다. 십구 금까지는 아니라고 알고 십오 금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네, 무방할 것 같고요. 그 이하인 네, 아, 나이대를 가지신 분들은 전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자, 일단 보다시피 영어인데 제가 또 영어를 기가 막히게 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다 번역을 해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일단 여행을 시작하기 전에 네, 당신에 대해서 좀 설명해 보시죠. 아, 당신의 성별은? 저는 male입니다. 남자죠. 어, 게임을 잘하나? 아, 뭐 그럭저럭 합니다. 너는 seasoned slacker다. 너의 레벨은 오, 돈은 육백, 그리고 아이템을 다섯 개 갖고 있는다. 어, 그래요. 너무 쉽게 하면 재미없을 것, 재미없을 것 같고. 뭐야, 시작하자마자, 뭐야, 시작하자마자 자고 있어. 아, 움직, 어, 뭐야, 어, good morning. 어, 뭐야, 뭐, 뭐, 잠, 너 잠꼬대 하고 있었니? 여긴 퍼스트 타운이야. 너 지금 빈집에 있고, 내가 그냥 간단한 일거리만 하면 넌 여기 계속 공짜로 내 지내도 된대요. 그래서 여행자들을 위해선 좋지. 아마 그 이유는 퍼스트 타운은 워낙에 이제 일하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일손을 좀 구하기 위해서 그러는 것 같아. 아, 저 밖에 몬스터랑 뭐 좀 싸우는구나. 어, 좋구나. 어, 뭐, 내일? 내가 뭐 하냐고? 그거는 비밀이야. 오케이. 일단 이렇게 하고. 어, 어이, 니, 내, 내 엉덩이 맞았어? 예? 이 변태? 어? 얍. 헤헤, 에헤, 에헤, 에헤헤, 에헤, 에헤헤, 헤헤헤, 헤헤, 헤헤. 그만하겠습니다. 자, 일단 나가볼까요? 퍼스트 타운. 어둡네요. 밤인가봐. 어, 뭐야? 어, 상자 열었어. 오, 아, 젤다 같은 느낌이네. 이런 건 막 때릴 수 있고. 어, 어이구. 얘 죽일 수도 있나? 가능한가? 잠깐만, 세이브 해볼까요, 일단은? 궁금한 게 생겨졌어. 오, 데미지 봐. 어, 어, 싸워버렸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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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전, 전투다! 전투다! 할아버지! 이것은 노인 불공정! 핫! 착한 여러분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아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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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죽어? 오, 어쩌, 어쩌, 어쩌? 생각보다 강하신데? 어쩌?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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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흠, 할아버지는 자, 잠깐. 노인 공격! 핫! 아. 야, 그랜마가 레벨업 했는데? 사망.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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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붙어. 궁금해졌어. 이게, 이게, 아, 얘는 쉽네. 이거 한 번 칠 때마다 이렇게 떨어지는구나. 아, 부서질 수도 있다고 하는데, 어, 야, 이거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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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어떻게 풀어? 스턴. 어, 얘는 법사네? 죽였어. 어, 스쿠미즈를 주웠어! 주웠다니? 저건 또 뭐야? 아, 옷을 주운 것 같은데? 뭐, 뭐 이딴 게임이 있어. <laughs> 아니, 이딴 게임이 있어. 음, 알겠습니다. 그냥 착하게 하자. 나는 뭐, 나는 원래 착하게 하고 싶은, 일단은, 네, 다 그 했고. 근데 이거 한번 사용할 때마다가, 그래, 스윙할 때마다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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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나, 나, 아, 아. 그렇군요. 버튼 S인가? 그게 아이템 사용 A인가? 잠깐. 아씨. 아, 아닙니다. 아씨, 야, 자꾸 써. 으아! 괜찮아. 아이, 뭐, 괜찮겠지. 자꾸 쓰네, 근데. 이거 뭔가 아껴야 할 것 같아. 아끼는 게 중요할 것 같아. 느낌이. 뭐요? 이렇게 하면 근데, 아, 뭐야. 내 엉덩이에 그렇게 관심 있어? 아니요. 아니, 그냥 대화요. 아, 너 이제 가서 몬스터 잡을 거지? 아유, 좋네, 좋네. 아, 젊어서 참 좋구만. 아, 밖에 나가면 퍼스트 브리지라는 게 있고, 거기서 몬스터들 로키트라는 게 이제 많이 나오나봐. 거기서 여자들이 가면, 어, 여자들의 옷이 막 녹아내려, 어? 그리고 남자들은, 우후! 아닙니다. 로키트를 여덟 마리 잡으러 가네요. 아, 이게 등, 등 쪽에서 대화를 하면 저렇게 되는구나. 알겠습니다. 뭐 특히 남자, 음, 관심 없으니까요. 혹시 고양이도? 코, 코. 야! 아니, 야! 어, 좀 만졌다고! 조금, 조금 만졌다고! 잠깐만, 다, 다 들으면 어떻게 되죠? 아, 좀 만질 수도 있지. 오케이, 앞으로. Go go go. Go go. First Bridge. 이거겠죠? 여기서 이제 로키트, 로키트를 잡으라는 거죠. 로키트 여덟 마리. 오케이. 아, 클러브 끼고. 오! 오, 슬라임! 오, 내 옷! 내 옷! 핫! 흠, 존나 쉽군. 뭐야, 이거? 착한 사람이야, 나쁜 사람이야, 뭐야? 이것은 퍼스트 브리지야. 여기는 정말 약한 몬스터들이 많지. 그래서 간, 그 초보자한테는 참 좋은 곳이야. 아, 뭐 물론 그냥 폭포 뒤 같은 이상한 곳만 피하면 말이지.
그러니까 얘가 그냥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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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왜 왜 이래 야, 야, 야 뭐야 뭐야 왜, 왜 이렇게 확대했어? 뭐야 이거? 어, 로켓. 오씨, 많아 많아 로켓. 여기 뒤로 가지 말라는데 그렇게 말하니까 엄청 뒤로 가고 싶어지잖아. 어머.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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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씨, 야, 야, 내, 내, 야, 내, 내, 내 아이템 다. 잠깐만, 잠, 아, 친구? 내 아이템이 다 파괴되는데? 지금, 근데 에이치피는 별로 없어. 얘, 얘 약해, 근데. 약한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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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있어. 오, 오, 잡을, 잡혀, 잡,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아, 쉽네. 근데 내 모든 아이템이 파괴됐다는 건 조금, 조금, 어, 설마 나뉘어진다거나. 오케이, 잡았습니다. 됐어. 뭐, 괜찮은 것 같아. 이득 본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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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꺼져, 꺼져. 야, 씨. 야, 나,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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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게, 활. 왜 이렇게 확대, 확대되지? 전전하는데 확대가 되네. 이건 좀 별로네요. 아니, 아니야. 아, 잠, 아, 형, 형! 협! 협! 됐어. 잡은 것 같아. 이 정도면 다 잡은 것 같아. 아, 아, 좀. 됐어. 아이고, 쏘리. 야, 대화합시다. 야, 그래. 잡았어, 잘했어. 나이스. 업적도 깼고요. 자, 일단 지금 무기가 없기 때문에 무기를 또, 뭐, 시티보 뭐 하나 있고. 이건 뭐야? 이거는 불인가? Fireball! 아, fireball! 일단은 뭐 다른 거 없으니까 이거 끼고. 야, 야마. 야, 퀘스트 줘! 아, 퍼스트 브릿지를 건너면 트윈, Twinkle Lighthouse 게 있네. 뭘 가보자. Twinkle Lighthouse, Twinkle Twinkle Little Star. 죄송합니다. 오케이. 아, 일단 이거를 뚫어야 되나? 아, 좋긴 한데 이건 아니었어! 좋긴 한데 이거는 나의 의도가 아니었단 말이다. 일단은 가고요. 쭉 가봅시다. 오케이. Twinkle Lighthouse? 이거구나. 오케이. 들어갑시다. Twinkle Lighthouse. 아이고.
이거는 트윙클 라이트하우스다. 아, 올라가면 좋긴 한데 뭐 어쨌든 떨어지지 않으면 쉽다 뭐 그런 얘기인데. 치킨? 아이고 아이고. 대화는 못하네요. 들어갑시다. 떨어지지만 않으면 된다는 거잖아. 이 정도는 개껌이지. 어어어 아하, 그렇군. 왜 어려운지 알았다. 어, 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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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 뭐, 뭐야 이건? 그냥 움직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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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 버려 버려 버려. 이, 뭘, 뭘, 뭘 많이 씨. 버려 버려 버려. Regeneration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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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게 있네. 됐어. 다시 올라갑시다. 할 수 있어. 어차피 여기 몬스터 레벨들은 약하다 하니까 그냥 이 점프하는 것만 잘하면 별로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쵸? 됐어. 자, 여기서 점프, 점프. 흥. 그래서 어, 야, 이 새끼야. 아, 야, 아, 형, 아, 형. 참. 아, 참. 어, 메리스, 야, 엄청 회복하는구나. 됐어. 올라가고, 올라가고. 야, 여기서 떨어지면 정말 슬프겠죠? 어! 오케이. 뭔가 다, 다 온 것 같아요, 느낌이. 뭐, 어, 오케이. 이쪽인가 보죠? 에, 어, 뭐야, 뭐야, 뭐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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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어, 예. 아, 이쪽인가? 와, 정말 view가 좋구만. 그, 그, 뭐, 섬이는데, 나오, 나와이코, 뭐, 뭐 그런 섬이라네요. 어, 여기 뭔가 있다! 뭔데? 아이씨. 아, 아, 참. 아, 좀. 아, 형. 어, 뭐 터졌어. 잡았나봐. 아니야. 에, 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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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나 이럴 때 필요한 게 있지. 내가 존나 큰 grenade를 갖고 있단 말이지. 아, 아쉽게도 무기는 없네. 이걸 써봐야겠어. 핫! 오! 존나 커! 오! 오! 어, 어, 뭐야. 하! 펀치! 펀치! 팔콘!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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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 새끼야. 야, 너, 너 돈 있지? 야, 너 백 원, 너, 백 원이 존나 많네? 야, 이 새끼야. 야, 야, 돈 내놔. 띵을 떨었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나갑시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진짜 못 올라가는 거야? 진짜로? 누가 봐도 올라갈 수 있는... 쳐볼까? 샵! 샵! 안 되네. 안 되잖아. 내려가야겠네요.
그리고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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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안전한 착지. 뭐야 이건? 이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가려 했던 건? 사우스웨스트 저쪽 맞잖아. 아니면 뭐 이쪽? 아닌데? 이건가 봐. 아닌데? 뭐 내가 봤던 건 섬 아니었어? 섬? 어, 또 여자. 어머. 나는 이블 수쿠미즈다. 헐. 뭐지? 너 여자의 엉덩이를 그냥 그렇게 공짜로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지? 야, 한번 만졌으니까 쳤네. 에? 미쳤어? 아, 안 될 거. 야, 야, 빙 뜯었어! 어? 뭐라고? 다시 한번 만져보고 싶다고? 아니? 아, 그렇구나. 아, 뭐 그래, 알았어. 아씨, 천, 아, 안 된다고 이 새끼. 돈, 어, 그래, 나 돈 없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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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 뭐? 나 안 만지고 싶다고. 아니, 미친. 돈 없다고. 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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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너, 나, 나 빚, 빚 쌓이고 있어. 어, 나 전혀 안 만지고 싶다고. 그래. 아니, 아니, 야. <laughs> 하나. 어, 야, 이 새끼. 나 돈! 나 돈! 아나, 이 착한 새끼가. 이런, 너 얼음 맛 좀 볼래? 너 얼음 맛 좀 볼래? 어쭈. 그치? 야! 어, 어? 아이템. 아이스크림 뭐. 이거 엄청난데? 생각보다? 야! 헤헤. 하더라! 허! 어, 어쭈. 좀 강한데? 하지만, 어, 어? 내가 아이템들은 많거든? 아! 아, 잠만. 아, 얘를 잡아야 돼. 아, 잠, 잠만. 잠깐, 문득 생각한 건데, 자, 자, 잠만. 나, 나 이거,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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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지금, 지금은 필요 없잖아. 예? 아니. 아, 도, 아, 도. <laughs> 일단은 이거 빼. 지금은 필요 없어. 오히려 내구도만 떨어지니까 짜증날 수도 있고. 씁니다.
Let's go! 에? 에? 아, 아니. 아니. 아이템 써. 그래, 그런 거 같았어. 나는 안 맞네요? 아이템 또 써. 그 다음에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야. 어쭈. 니가 내 아이템 뺏고 그냥, 어? 내 돈 다 뺏고 쉽게, 어? 그냥 갈 줄 알았어? 야, 너 이리로 와. 야, 여자라고 봐줄 줄 알았니? 하, 치, 착한 놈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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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미안해. 어딨어? 여기 있다. 어, 얼었어? 얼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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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형, 형. 아, 아, 형이래. 누나. 너 먹은 거야? 어, 먹어. 먹어. 그리고, 이거 껴. 들어와. 어, 뭐야, 뭐야, 왜, 왜 굴려? 왜 굴려? 굴리는 거였어? 들어와봐. 어, 맞추기 존나 어려. 야! 됐어. 와, 데미지 좀 쩌는데? 그래, 나한테도 데미지 들은 것 같은데? 느낌이? 야! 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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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군? 야이씨. 아이템이 없다는 게 너무, 어, 어, 물공격? 어. 야, 나보다 훨씬 강해. 데미지가 거의 두 배야. 아. 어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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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잠깐만, 형. 난 널, 난 널 죽이고 말겠어. 야, 야. 점프 어택! 하, 하, 어쭈. 야, 야. 아니, 나간 게 아니라. 아, 짜증나. 아, 짜증. 아, 넌, 너, 아, 짜증나. 어, 넌 뭐야? 넌 뭔데? 너, 아씨. 그냥, 어! 세이브 해버렸어. 제기를 로드하려고 했는데. 아니야, 게, 게, 괜찮, 괜찮아. 일단은, 일단은 강해지자. 난 저 여자, 난 너 저 여자 얼굴 기억했어. 잡여 죽여버릴 거야. 근데 그것도 중요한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강해? 이렇게 강했어? Level up? 좋아요. 일단, 일단은, 일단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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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하고, 저 새끼 잡고 싶은데. 아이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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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자고, 자면 되겠지? 어머! 어? 얘도 이블이야! 으아, 랜덤이구나!
이런 젠장. 아씨, 이것도 돈 다 털린 건데. 아, 아, 생각보다 돈이 없으면 어차피 아이템을 못 먹, 아, 나 이거, 아, 이거 어떡하냐? 나 쟤 잡을 거야. 나 쟤 잡을 거야. 내가, 지, 내가, 씨. 나 쟤 잡는다. <laughs> 내가 진짜, 걔는, 걔는 꼭 잡, 잡고 말겠어. 일단은, 일단은, 거의, 거의 삼천이나 뺏은 거잖아, 삼천이나. 일단은, 아, 노버 아머보다는 이거 끼고, 작업, 노가다 합시다. 레벨업 노가다. 이게 이엑스피가 두 배니까. 어, 뭐야, 뭐야, 뭐에 맞은 거야? 헐, 새끼 안 죽었네? 벌써 레벨 십육 벌써 됐죠? 잡았어. 레벨 십팔. 아, 십팔이네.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라고. 아직이라고. 아니라고! 아니! 씨발. 꺼지라고! <laughs> 와! 너는 내가 잡고 만다. 너는, 너는 내가 잡고 만다. 어차피 망한 거. 갑시다. 그리고, 메르스는 메르스지만, 일단은, 이거 껴. 비켜봐. 꺼지라고. 아니. 됐다. 아니, 제발! 잠깐, 자꾸 그러지 말고. 아씨. 아, 아, 짜증. 아, 아, 유발, 유발성. 자꾸 나가줘. 아, 몰라. 그냥 해. 됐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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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인데. 여기, 여기가 이제 나오키 섬 쪽인가 보죠? 이건 어떻게 나가는데? 그냥, 그냥 보는 걸로 이제 끝난 거야? 나가면 되는 거야? 그래서, 아, 저 깬, 아직 못 깬 거야? 혹시 저 이블 제가 보스인가? 제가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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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긴, 깨, 깨, 깨긴 깨야 되나 봐.
난 너 쟤 안 만들 거야. 혹시 몰라. 이게 착한 수수꾼과 뭔가 그 나쁜 수수꾼이 있으니까 차이를 모르니까. 오케이. 아니. 어! 쟤 나쁜 놈이야. 나쁜 놈이야. 나쁜 놈이야. 날 따라오는 거 보니까 나쁜 놈이야. 돈이 사백십육인데. 하... <laughs> 상당히 화가 나네. 나 지금 레벨 이십일이야, 근데. 나 꽤 강해졌어. 어? 메르신도, 그, 아! 짜증. 비켜봐, 이씨. 오, 레벨 이야. 됐어. 여기서 그 guard repair kit를 샀어야 되는데, 아. 하나 더 뜨겠지. 여기는 뭐, 로튼백 포레스트가 있다네요. 뭐야. 이게 포레스트고, 이 섬은 어디 있는 거야? 섬? 가보죠. 아, 쟤, 쟤 나쁜 놈이다. 제 엉덩이를 딱 슬슬 보여주는 거니까 나쁜 놈이야, 나쁜 놈. 예? 핫? 핫? 오, 씨. 아, 씨. 이, 어, 뭐 이렇게 강해진 것 같지? 애들이? 이건 뭐야? 저거, 저거 메이플 스토리 많이, 많이 본 것 같은데? 아, 이거 버려, 버려. 필요 없어. 뭐, 뭐라고. 오! 오! 괜찮은데? 음, 필요 없고. 됐어. 얍! 아! 아! 아니, <laughs> 싸우는 게 좀 뭔가 빈 같아. 아, 잠깐만, 일어나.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됐어. 잡았지? 오케이. 오케이, level up. 어, 어차피, 어? 뭐, 반지 없이도 뭐 충분히 잘해요. 어, 퍽. 에, 잠깐만. 아씨. 아씨. 이거라 됐어.
오케이. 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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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꽤 강해. 다시 한번 써. 헙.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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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레벨업 했어. 나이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아, 이게 전투 시스템이 이렇게 치면서, 치고 빠져야 되는 시스템으로 돼 있네. 이제 보니까. 치고 빠져야지 데미지를 잘 안 받고 하는 건데. 근데 아직도 정확히 이 게임의 목표가 뭔지 잘 모르겠으니까. 아, 그, 필요 없는 거고. 아이고. 어, 잠깐만. 혹시 미로? 아이씨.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아, 어질. 어, 그래도 다 죽였어. 다행이다. 오케이. 이거 빙글빙글 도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그건 아닌가 봐. 쭉 가봐, 쭉 가봐. 왼, 왼쪽 가봐, 왼쪽. 허? <laughs> 아래, 아래, 아래 가보자, 아래. 아, 퍽. 들어와. 들어와. 어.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 야. 일어나, 이 새끼야. 아이템 먹고. 한 번 더 쓰고. 여기서 불이, 불이 필요했던 것 같은데 괜히 버렸네. 어, 그래도 데미지 잘 들어갔어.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오, 낫인데? 낫? 바나나? 바나나 먹어. 이거 필요 없어. 오, 아. 어, 알아, 뭐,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쭉 가볼까요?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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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맵 졸라 커. 야, 이 게임! 야, 이 게임 얕봤는데 존나 큰 것 같기, 어, 이거 마을인가? 아니네. 아직은 나한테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
야, 근데 레벨 이십오인데 얘, 얘지. 레벨이 이십오나 되는데 가능하지 않을까? 활 끼고? 오케이, let's go! Let's go, buddy! 핫! 어쭈, 잘 피하는데. 하지만, 아, 아. 아, 잠깐만. 아씨. 아, 꺼져. 핫. 됐어. 아, 아. 아, 존나 안 맞아. 아, 진짜 안 맞아. 됐어. 됐어. 어, 데미지 괜찮게 들어갔어. 그래, 이렇게 해서. 됐어, 됐어, 됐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지금 너무 좋아. 아, 아, 크리티컬 쳤어. 심지어. 아이템에서. 오케이, 오케이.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얘 약해. 그냥 나가지만 마. 맵에서 나가지만 않으면 잡을 수 있어. 그게 사실 제일 어려워. <laughs> 맵에, 맵에 자꾸 나가니까. 근데 이제 에이피가 조금. 그래서. 아. 받아라! <laughs> 집중하고 있어. <laughs> 진짜 진지하게 집중하고 있어. 어! 잡, 잡았어! 잡았어! 잡았다! 잡았어. 행복해. 잡았잖아. 제반 거지? 잡았어. 아, 아, 저 새끼 잡았다. 아, 행복해.